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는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일 겁니다. 이십 년 넘게 우리가 치매약이라고 믿고 먹어온 약들이 사실은 진짜 치료제가 아니었다는 얘기거든요. 더 충격적인 건 의료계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다른 대안이 없어서 계속 처방해왔다는 거예요. 제 어머니도 그중 한 분이셨습니다. 오 년 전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으신 후 매일 아침 저녁으로 도네페질을 드셨어요. 한 달 약값만 십오만 원. 의사 선생님은 꾸준히 드시면 좋아질 거예요 라고 하셨고 저희 가족도 희망을 품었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처음 여섯 개월은 정말 조금 나아지는 것 같았어요. 기억력이 조금 선명해지고 대화도 더 자연스러워지셨거든요. 역시 약이 효과가 있구나 싶었죠. 그런데 일 년이 지나면서부터 다시 악화되기 시작했어요. 더 심한 건 처음보다 훨씬 빨리 나빠지는 것 같았다는 거예요. 이 년 차에는 약을 드셔도 계속 깜빡깜빡 하시고 삼 년 차에는 며칠 전 일도 기억 못 하시고 급기야 사 년 차에는 저를 못 알아보는 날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때 정말 절망했죠. 약을 이렇게 열심히 먹었는데 왜 이렇게 되는 거지? 병원에 가서 물어봤더니 의사 선생님은 약을 안 드셨으면 더 빨리 나빠졌을 거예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그 말이 맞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우리는 완전히 잘못된 전제에서 출발하고 있었던 거예요. 기존 치매약의 진실을 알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도네페질, 갈란타민, 리바스티그민, 메만틴. 이 모든 약들이 치매를 치료하는 게 아니라 그냥 증상을 가리는 약이었다는 걸 말이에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정확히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집에서 가스가 새고 있는데 가스 냄새만 없애는 방향제를 뿌리는 격이에요. 당장 냄새는 안 나겠지만 가스는 계속 새고 있잖아요. 언젠가는 폭발할 수밖에 없는 거죠. 기존 치매약들은 정확히 이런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이 부족해지면 그 양을 인위적으로 늘려주는 거예요. 마치 물이 새는 양동이에 물을 계속 부어주는 것처럼요. 당장은 물이 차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구멍은 점점 더 커지고 있어서 결국에는 아무리 부어도 물이 차지 않게 되는 거죠. 이런 한계는 약물이 처음 개발될 때부터 알려져 있었어요. 천구백구십삼 년 도네페질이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에프디에이는 이 약은 치매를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증상을 완화할 뿐이라고 명시했거든요. 하지만 환자와 가족들은 이런 사실을 제대로 알지 못했죠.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 가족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비슷합니다.
김영희 씨 가명는 아버지가 도네페질을 삼 년간 복용하셨는데 처음엔 정말 좋아지는 것 같았어요. 아버지가 다시 신문도 읽으시고 바둑도 두시고. 그런데 이 년 차부터는 약을 먹어도 계속 나빠지더라고요. 마지막 일 년은 약을 먹는 건지 안 먹는 건지 차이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의사는 계속 약 덕분에 지금이라도 이 정도라고 하니까. 박철수 씨 가명 역시 어머니가 갈란타민을 복용하셨는데 의사가 약 덕분에 진행이 늦어지고 있다고 했지만 솔직히 우리 눈에는 그냥 계속 나빠지기만 하는 것 같았어요. 약값만 매달 이십만 원씩 나가고 어머니는 속도 메스꺼워하시고 식욕도 없어하시고 정말 이게 치료인가 싶었죠. 이런 경험들이 결코 우연이 아니었던 거예요. 기존 치매약들의 한계는 명확했거든요. 첫째, 이 약들은 병의 원인을 건드리지 못해요. 알츠하이머병의 진짜 원인은 뇌에 쌓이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인데 기존 약들은 이걸 전혀 치우지 못하거든요. 그냥 그 옆에서 다른 신경전달 물질만 보충해주는 거예요. 마치 화재 현장에서 불은 그대로 두고 물만 뿌리는 격이죠. 둘째, 시간이 지날수록 효과가 떨어져요. 왜냐하면 베타 아밀로이드가 계속 쌓여서 더 많은 뇌세포를 죽이거든요. 아무리 신경전달 물질을 보충해봐야 그걸 만드는 뇌세포 자체가 없어지면 소용없는 거죠. 셋째, 부작용은 계속 있어요. 도네페질 복용하시는 분들 중에 속이 메스껍거나 설사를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메만틴 드시면서 어지럼증 호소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효과는 점점 떨어지는데 부작용은 그대로니까 나중에는 정말 약인지 독인지 모르겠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넷째, 근본적으로 진행성 질환의 특성을 바꾸지 못해요. 치매는 시간이 갈수록 악화되는 질병인데 기존 약들은 이 진행성이라는 근본 특성을 전혀 바꾸지 못하거든요. 저희 어머니도 도네페질 복용 이 년 차부터는 속이 자주 메스꺼우시다고 하셨어요. 식사량도 줄어들고 기력도 떨어지시고. 그런데도 의사 선생님은 약을 끊으면 더 빨리 나빠질 수 있어요 라고 하시니까 어쩔 수 없이 계속 드실 수밖에 없었던 거죠. 정말 아이러니한 게 의료진들도 이런 한계를 다 알고 있었어요. 제가 치매 전문의와 개인적으로 대화해봤는데 솔직히 기존 약들로는 한계가 있다는 걸 우리도 알고 있어요. 하지만 다른 대안이 없으니까 환자와 가족들에게 희망이라도 줘야 하지 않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이게 최선인가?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지켜볼 수밖에 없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인터넷에서 온갖 정보를 찾아봤지만 대부분 조기 발견이 중요하다, 꾸준한 치료가 필요하다 같은 뻔한 얘기들 뿐이었어요.
해외 논문들도 찾아봤는데 다 비슷하더라고요. 도네페질은 열여덟 개월 정도 인지기능 저하를 늦춘다. 갈란타민은 일상생활 능력 감소를 여섯 개월 정도 지연시킨다. 이런 식으로. 결국 다 지연일 뿐이지 치료는 아니었던 거예요. 그런데 작년에 정말 놀라운 뉴스를 들었습니다. 드디어 진짜 치매의 원인을 공격하는 약이 나왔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또 어떤 헛소리일까 싶었거든요. 그런데 자료들을 찾아보고 논문들을 읽어보니까 이번에는 정말 다르더라고요. 이 새로운 약들이 의학계에 미친 영향은 정말 혁명적이에요. 먼저 알츠하이머병 연구 패러다임 자체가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지금까지는 증상 관리에만 초점을 맞췄다면 이제는 질병 진행 억제라는 새로운 목표가 생긴 거예요. 천구백육 년 알로이스 알츠하이머가 처음 이 병을 발견한 이후 백십칠 년 만에 드디어 병의 원인에 직접 개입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은 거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세요? 마치 암 치료에서 수술, 항암제, 방사선 치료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진통제만 주던 시대에서 드디어 암세포를 직접 공격하는 치료법이 나온 것과 같은 의미예요. 베타아밀로이드 가설이 처음 제시된 게 천구백구십일 년이에요. 그때부터 삼십 년 넘게 수많은 제약회사들이 도전했지만 모두 실패했어요. 화이자, 머크, 로슈, 얀센. 정말 내로라 하는 제약회사들이 수조 원을 투자했지만 다 실패로 돌아갔거든요. 그런데 드디어 에자이와 바이오젠이 해냈어요. 레카네맙이라는 약으로 베타 아밀로이드를 실제로 제거하면서 인지기능 저하를 늦추는데 성공한 거죠. 이후 릴리의 도나네맙도 비슷한 성과를 거뒀고요. 이 성공이 의학계에 미친 파급 효과는 정말 엄청나요. 첫째, 베타아밀로이드 가설이 마침내 입증된 거예요. 삼십 년 넘게 논란이 되던 가설이 드디어 사실로 확인된 거죠. 둘째, 다른 치매 원인들에 대한 연구도 활발해졌어요. 타우 단백질, 신경염증, 혈관성 치매 등에 대한 연구 투자가 급증했거든요. 셋째, 치매 조기 진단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새로운 치료제들이 초기에만 효과가 있다 보니 더 빨리, 더 정확하게 진단할 필요가 생긴 거거든요. 혈액 검사만으로도 치매를 진단할 수 있는 기술들이 속속 나오고 있어요. 넷째, 전 세계 치매 연구 생태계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지금까지는 치매는 불치병이라는 인식 때문에 투자가 제한적이었는데 이제는 치료 가능한 질병이라는 인식으로 바뀌면서 연구 투자가 폭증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현재 진행 중인 치매 치료제 임상시험만 해도 전 세계적으로 이백 개가 넘어요.
베타 아밀로이드 외에도 타우 단백질, 신경염증, 혈관 건강, 신경재생 등 다양한 접근법으로 연구가 진행되고 있어요. 이 새로운 약들은 기존 치료제와 접근 방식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지금까지는 증상 완화에만 초점을 맞췄다면 새로운 약들은 원인 제거를 목표로 하거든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 이게 바로 알츠하이머병의 진짜 범인이에요. 이 단백질이 뇌에 끈끈하게 달라붙어서 신경세포들을 죽이는 거거든요. 마치 뇌 속에 녹이 슨 것처럼요. 그런데 기존 약들은 이 녹을 그대로 둔 채 다른 부품만 교체해주는 식이었어요. 하지만 새로운 약들은 이 녹 자체를 제거해줘요. 레카네맙이라는 약은 베타 아밀로이드 덩어리들을 초기 단계에서 찾아내서 청소해줍니다. 임상시험에서 인지 기능 저하 속도를 이십칠 퍼센트 늦춘 거예요. 도나네맙이라는 약은 더 강력해서 삼십오 퍼센트나 늦췄고요. 이십칠 퍼센트라는 숫자가 별거 아닌 것 같나요? 천만에요. 기존 약들은 아무리 좋아봐야 몇 달 정도 증상을 완화해주는 게 전부였거든요. 그런데 이 약들은 병 자체의 진행을 거의 삼분의 일 가까이 늦춰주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이거예요. 임상시험에서 일부 환자들은 인지기능이 실제로 개선되기도 했어요. 물론 모든 환자가 그런 건 아니지만 적어도 개선 가능성을 보여준 거죠. 지금까지는 악화를 늦추는 것만 목표였는데 이제는 개선까지도 꿈꿀 수 있게 된 거예요. 실제 임상시험에 참여했던 환자 가족들의 후기를 보면 정말 놀라워요. 사라 존슨 가명이라는 분은 남편이 레카네맙 임상시험에 참여한 후 여섯 개월 만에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제 이름도 가끔 헷갈려 하던 분이 다시 저와 의미 있는 대화를 할 수 있게 됐거든요 라고 증언했어요. 마이클 브라운 가명 씨는 어머니가 도나네맙 치료를 받은 후 요리를 다시 시작하셨어요. 이 년 동안 못하시던 일이었는데 치료 여덟 개월 후부터 간단한 요리를 하기 시작하시더라고요. 물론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희망이 보였어요 라고 말했어요. 국내에서도 이미 레켐비가 출시됐어요. 현재 서울대병원, 삼성서울병원, 서울아산병원 등 주요 대학병원에서 처방받을 수 있고요. 지금까지 약 칠백 명 정도의 환자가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해요. 물론 이 약들도 만능은 아니에요. 몇 가지 중요한 한계가 있거든요. 첫째, 초기에만 효과가 있어요. 이미 많이 진행된 치매에는 효과가 제한적이에요. 마치 화재 초기에는 소화기로 끌 수 있지만 이미 건물 전체에 불이 번진 후에는 소방차를 동원해도 어려운 것처럼요. 그래서 조기 진단이 더욱 중요해진 거죠. 둘째, 부작용이 있어요. 뇌부종이나 뇌출혈 같은 심각한 부작용이 삼 네 명 중 한 명꼴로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엠알아이 검사를 받으면서 신중하게 모니터링해야 해요.
다행히 대부분의 부작용은 일시적이고 관리 가능한 수준이지만 그래도 주의가 필요하죠. 셋째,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연간 이 삼천만 원 정도 들고 아직 보험 적용이 안 돼서 환자가 전액 부담해야 하거든요. 정부에서도 급여 적용을 검토하고 있지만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넷째, 모든 환자에게 적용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베타 아밀로이드가 축적된 환자에게만 효과가 있고 사전에 피이티 촬영 등을 통해 확인해야 하거든요. 이것도 추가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하지만 이런 한계들을 감안하더라도 이번 신약들이 갖는 의미는 정말 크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처음으로 치매를 치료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줬거든요. 지금까지는 치매 진단을 받으면 이제 끝이다라는 절망감이 컸잖아요. 환자도 가족도 모두 앞으로는 점점 나빠지기만 할 거야라는 생각으로 살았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다르잖아요. 치료가 가능하다, 진행을 늦출 수 있다, 희망이 있다는 메시지를 줄 수 있게 된 거예요. 저희 어머니도 지금 이 새로운 치료제 사용을 진지하게 고려하고 계세요. 담당 의사 선생님과 여러 번 상담해보니 다행히 아직 초기 단계라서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부작용 위험이나 비용 문제 때문에 가족 회의를 여러 번 했지만 적어도 선택의 여지가 생긴 거잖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런 약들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치매 치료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거예요. 이제 제약회사들도 연구자들도 모두 원인 치료에 집중하기 시작했거든요. 앞으로 몇 년 안에 더 효과적이고 더 안전하고 더 저렴한 치료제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 거죠. 실제로 현재 개발 중인 치매 치료제만 해도 수십 가지가 돼요. 베타 아밀로이드뿐만 아니라 타우 단백질을 타겟으로 하는 약들, 염증을 줄이는 약들, 신경재생을 돕는 약들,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약들까지 정말 다양한 접근법으로 연구가 진행되고 있어요. 최근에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신약 개발도 활발해지고 있어요. 구글의 딥마인드, 아이비엠의 왓슨 등이 치매 치료제 개발에 참여하고 있고 국내에서도 여러 바이오텍 회사들이 에이아이 기반 치매 치료제 개발에 나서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거예요. 절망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치매는 더 이상 불치병이 아니에요. 물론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새로운 치료제들도 완벽하지 않고 접근성 문제도 있고 비용 부담도 크죠. 하지만 중요한 건 방향이에요. 이제 우리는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만약 지금 가족 중에 치매 증상을 보이시는 분이 있다면 너무 늦기 전에 전문의와 상담받아 보세요. 조기 진단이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기존 치료제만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새로운 치료 옵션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알아보세요.
우리가 이십 년 넘게 속아왔던 시대는 끝났어요. 이제 진짜 치료의 시대가 시작된 거예요. 물론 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적어도 희망은 있잖아요. 그리고 그 희망이 현실이 될 날도 그리 멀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치매와 관련된 최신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릴게요. 우리 모두 함께 이겨내요. 감사합니다.